여러분, 혹시 얼어붙는 게 다 팀워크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아주 작은 분자들이 모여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낸답니다. 준비되셨나요? 질문 하나로 시작해볼게요. 액체 상태의 물이 흐름을 멈추는 이유는 뭘까요? 물 분자들을 활기찬 댄서들이라고 상상해보세요. 따뜻할 때는 자유롭게 춤을 추죠. 방 온도를 낮추면 이들은 움직임이 느려지고 파트너를 고르는데 까다로워져요. 영 디그리가 되면 이들은 단단하고 반복적인 패턴으로 서로 꽉 붙잡히게 되는데 이게 바로 얼음의 결정 격자랍니다. 이 격자는 액체 상태일 때보다 분자들을 더 멀리 떨어뜨려 놓기 때문에 얼음은 밀도가 낮아서 물 위에 뜨는 거예요. 간단히 요약하자면 낮은 에너지 정돈된 배열 얼음, 과학의 승리죠. 온도와 분자의 질서가 만들어내는 상변화. 궁금증이 꽁꽁 얼어붙었나요? 더 많은 작은 경이로움을 보려면 팔로우 해주세요.